네, 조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을 임명했습니다. 이 국회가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하지 않자 임명장을 준 건데요. 자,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협치의 실종이라면서 강력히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청와대와 야당의 관계 그리고 여와 야의 관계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자, 자유한국당의 정용기 원내 수석 대변인 연결해서 입장 들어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어, 일단 뭐 저희가 뭐 상당히 뭐 좀 격앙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음, 긴급 의원총회를 소집해서 이게 뭐 지도부 몇 사람만의 어떤 뜻으로 대응 방향을 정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요.
예, 예. 네. 아, 예. 예, 예.
의원들의 총의를 모아서 당론화하는 이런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의총에서 자세한 것들은 정해지겠습니다만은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협치할 의사가 전혀 없으신 걸로 받아들이고요.
예, 예. 음.
어제 시정연설하러 오셔서 사실은 추경 말씀만 하시고 인사 참사에 대해서는 전혀 말씀을 안 하실 때부터 뭔가 불길하게 느끼긴 했습니다.
네.
그냥 인사 문제는 밀어붙이겠다는 뜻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만은 어제 이제 연설 끝나시고 저희 당 의석 쪽으로 오셔서 저희 당의 뭐 다선 중진 지도부 의원들하고 악수도 하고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좀 일말의 기대도 가졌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오후 늦은 시간에 기습적으로 발표를 하니까 이게 상대가 사실은 이제 웃으면서 이렇게 뺨을 때리는 그걸 그냥 맞은 그런 기분입니다, 사실은.
음. 그 지금 보도에 따르면 어, 전병헌 청와대 정무수석이 사전에 양해를 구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기습적으로 발표가 된 겁니까? 아니면 사전에 전병헌 정무수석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으셨습니까?
어, 뭐 제가 정우택 원내대표한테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마는, 어, 전병헌 수석이 전화를 한 건 사실이지만, 음, 오늘 몇 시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를 어, 이렇게 발표한다 이런 얘기는 전혀 없었다는 것이고요.
네. 네. 네.
에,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어, 뭐 그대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정도의 워딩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김상조 위원장 임명 후에 정우택 원내대표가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런 식이라면 청문회도 필요 없고 언론 검증도 무의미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럼 물론 내일 의원총회를 거쳐봐야 알겠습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청문회 보이콧도 불사할 수 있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맞습니까, 의원님?
네, 오늘 그 발표 이후에 긴급 뭐 이렇게 원내 지도부 원내대책회의를 가, 가졌습니다.
네.
그 자리에서는 어, 정말 그런 음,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이러려면 청문회를 왜 하는가?
예. 예, 예.
청문회를 해서 대통령 스스로 제시한 원칙이 한 가지도 아니고 더 서너 가지씩 그 해당된다고 하는 게 확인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임명할 것이라면 우리가 들러리 청문회에 나설 필요가 없지 않느냐.
예. 음흠. 예.
이런 얘기들이 주를 이룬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내일 의원총회를 통해서 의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어, 남은 인사청문회 일정을 전체 보이콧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부분들은 정하기로 했습니다.
네네. 음흠. 예, 예. 근데 당장 내일 세 명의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열리도록 지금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그래서 청문회 시작 전에 시작 전에 의총을 개최를 합니다.
예. 음. 그래, 이른 아침에 그러면 의총이 열리는 거겠네요.
합니다만은 뭐, 아주 이른 아침은 아닙니다. 근데 아무튼 청문회가 열 시니까 그 이전에 보자 이렇게 하고요.
예.
그런데 아무튼 그 청문회 일정을 조금 뭐 순연시켜서라도 계속 할 것인가.
음. 네.
뭐 만약 그렇게 된다면 뭐 이제 여당이나 다른 야당에 좀 양해를 구해야 되겠죠. 근데 뭐 그게 아니고 보이콧을 하게 된다면 뭐 그 나름대로 또 아무튼 내일 저희가 의총에서 의원들 의견을 좀 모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좀 내일 의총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이 청와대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금쪽 같은 시간을 계속 합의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고충을 토로를 했고요. 그다음에 흠결보다 정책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김상조 위원장은 검증을 통과했다고 본다. 또 이렇게 스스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런 청와대 입장은 잘못된 것입니까?
일단 그 윤영찬 수석이 얘기를 하기를 공정한 경제민주주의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금쪽 같은 시간을 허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공정한 경제민주주의 질서를 만들려면 그 공정거래위원장 자신이 공정한 삶을 살아오고 공정한 어떤 어, 처신을 해왔는지에 대한 검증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근데 그 검증 과정에서 흠결이 드러났는데 흠결이 한두 가지도 아니고 대통령이 제시한 원칙에 서너 가지가 해당이 됐고 그 질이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예. 음. 네. 음흠.
그 부인이 토익 시험 점수를 변조, 부인, 부인이 직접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예.
변조를 했는데 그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토익 점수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공립학교의 영어 강사로 채용이 계속해서 되는데 이거는 분명히 범죄 행위이고 저희 당은 이 부분을 수사 의뢰 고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흠. 예. 음흠.
이런 분이 경제검찰로서 공정한 경제민주주의 질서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청와대 판단이 잘못됐다고 보는 거고요. 솔직하게 차라리 얘기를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코드가 맞기 때문에 하는 거다라고 시민사회에서 임명을 독촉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좀 문제가 드러나면 이런저런 사람이나 이런저런 단체를 내세워서 지지 성명 발표하게 하는 신종 인사청문회 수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전부 다 코드에 맞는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뭐 코드에 맞는 인사를 할 필요도 있다고도 생각이 되지만 본인이 제시한 원칙에 맞는 사람으로 코드에 맞게 하든가요.
음. 음.
그리고 대통령께서 분명히 인사와 관련해서 대탕평 인사하겠다고 하셨거든요.
예.
그러면 이 말씀이나 안 하신 분 모르는데 말씀은 정말로 정말로 바르고 깨끗하고 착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 내용을 보면 그게 아닌 점이 저희 야당으로서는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잠깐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지지성명과 관련해서 동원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셨는데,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청와대가 배후 조정한 관제 성격의 지지선언이다 이렇게 지금 읽고 계시는 겁니까?
청와대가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습니다.
네.
그분들이 평상시에 네트워크를 갖추고 그분들이 그런 어떤 모임을 가지고 있다가 뭐 그런 저기를 했다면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야당으로서는 동원의 의심이 든다, 동원의 의혹이 있다라고 얘기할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네. 음흠. 네. 이건 당사자들이 상당히 반발할 수도 있는 지금 발언일 수 있습니다, 의원님.
물론 그런 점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야당으로서는 그런 의심과 의혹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이런 전례가 없었습니다.
네네. 음.
인사청문과 관련해서.
알겠습니다.
어, 예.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지금 인사청문회법에 그 규정되어 있는 절차를 청와대는 지켰습니다. 청문경과 보고서 채택 시한까지 기다렸고요. 채택이 되지 않자 다시 지금 그 보고서를 채택해달라고 재요청을 했고 이것도 이루어지지 않자 이제 임명을 한 건데요. 이거는 사실은 법에 규정되는 절차 범위 안에서 이루어진 결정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당하다 이렇게 보십니까?
자, 절차 문제는 뭐 그 법에 정해졌으니까 그렇죠. 그러나 그렇게 법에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야 삼 당이 다 청문 경과 보고서 채택을 지금 안 하고 못했습니다.
네. 음흠. 네. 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일간의 어떤 또 유예 기간이 법에 정해져 있는데 그 유예 기간 없이 바로 이렇게 임명을 강행하는 이것이 법 절차 문제를 떠나서 법이 정한 정신과 법의 취지, 내용에 과연 맞게 법 집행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인사운용을 하고 있는 것인가를 지적드리고 싶습니다.
음흠. 네. 음흠. 네. 네. 음. 예. 마지막으로 짧게 하나만 더요. 지금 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문제가 또 남아 있습니다.
네.
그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도 임명장을 준다면 자유한국당의 대응 수위는 더 높아지는 겁니까?
정말 그렇게 된다면 저겠죠. 저희는 물론 강경화, 김이수, 김상조 세 분이 다 부적절하다고 보지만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는 야 삼 당이 전부 다 절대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마저도 강행하신다면 진짜 이거는 정말 뭐 청문회 할 필요가 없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그 점은 이제 나머지 야당들하고도 또 공조 대응이 가능한지도 살펴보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저희도 대응 수위를 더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의총 결과를 좀 기다려보고요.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의 정용기 원내수석 대변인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민주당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이죠. 설훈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민주당의 설훈 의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애당초는 좀 한일 관계 좀 여쭤보려고 이제 인터뷰 요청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안이 불거져서 이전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임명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강력히 반발하면서 내일 아침에 의총까지 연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지켜보고 계세요?
예. 아, 글쎄요, 참, 저는 뭐, 김상조, 이, 그, 공정위원장, 공정거래위원장에 대해서는 인사청문회를 안 했습니다만은, 티비를 보고, 뭐, 기, 기록을 보고 했습니다만은, 그게 국민 감정하고는 전혀 다른 것 같거든요.
네.
김상조 위원장이 나서야만이 지금 우리 사회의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재벌 개혁 아닙니까?
음. 네.
재벌이 우리 경제에 끼친 공도 있겠지만 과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재벌 개혁을 해야 되는데 그 책임자가 김상조 위원장이라는 거는 다 알거든요.
음. 예.
그래서 여론 지지를 받고 있는 처지인데, 예, 그 인사청문을 해보니까 뭐 이런저런 흠결을 지적하지만은 그 흠결에 대해서는 다 그 성명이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김상조 위원장을 지명을, 저, 음, 인정을 하고 해야 되는데 야당이 지금 전형적인 발목 잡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예.
안타까워요.
그래요. 자, 그러면 김상조 위원장 그 문제를 넘어서 의원님이 지금 소속된 상임위원회 외교통일위원회 아니겠습니까? 외교장관 후보자 이제 임명 문제가 이제 남아 있는데요.
네.
조금 전에 연결했던 그 자유한국당의 정영기 의원 같은 경우는 강경화 후보자 같은 경우는 야 삼 당이 공의 반대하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강경화 후보자까지 임명한다면 정말로 청문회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반문 형식으로까지 이제 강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글쎄, 그건 일방적인 주장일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사청문회를 해본 결과 강경화 이 장관 후보자는 그 우선 도덕적 측면에서 다 설명이 됐어요.
네. 예.
여러 가지로 뭐 이 투기를 했다 어쨌다 이런 내용들 다 밝혀졌고 이게 과장된 얘기고 뭐, 뭐 터무니없다까지는 할 수는 없는 이야기지만은 사실을 잘 모르고 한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건 그 장관으로 자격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고 무엇보다도 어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능력이 있다는 걸 확실히 보여줬어요.
예.
저 심지어 아주 내공이 대단하다는 생각까지 했는데 뭐 때문에 예, 좀 그랬습니다.
어, 그렇게 보셨어요? 네. 왜냐면 잠깐만요, 의원님. 일부 야당 의원들은 뭐 사드 문제 그, 그 물어봤더니 오 분 동안 묵음으로 대답도 못하고 이렇게 했던 정, 그러니까 능력도 의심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던데요.
예. 아이, 그건 전혀 아닌, 아닌 소리예요. 사드 문제는 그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사안들이 아니죠.
예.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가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당연히 외교관으로서는
음. 그럼 몰라서 얘기를 안 한 게 아니라 그 발언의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 언어 선택을 했다.
당연하죠.
예.
예.
어, 그건 뭐 외교장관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가 있고 또 어, 우리 국회의원으로서 할 얘기가 국민이 할 소리가 있고 다 다를 수 있거든요.
네. 예.
그게 이제 중국과 미국과의 사이에 끼인 우리의 처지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건 외교장관으로서는 신중해야 합니다.
네. 음흠.
그런 처지에서 그렇지 모르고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다 파악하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아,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안 된다는 이유를 우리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냐? 아니에요. 다 성명됐어요. 능력의 문제 충분하고도 남아요.
알겠습니다.
더구나 다자외교 등등을 해서 오죽하면은 역대 외교부 장관들이 뭐 여야 막론하고 강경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 문제와 관련해서 조금 전에 정영기 의원은 이게 이분들의 자발적인 그 지지 선언이냐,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취지로 주장을 했는데요.
외국에서도 예, 예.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아닐 수 있으면 그건 아니라는 걸 증거를 떼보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아니, 과거 장관했던 사람들이 주장한 건데 그게 어떻게 자발적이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까?
네. 음.
참 자기들 할 때하고 같은 모양으로 생각하는 모양이죠.
아, 예.
박근혜 정부 때는 그런지 모르지만 우리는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시점에서 강경화 외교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경과 보고서 채택은 무망한 상황인데요.
예. 예.
현재까지만 놓고 본다면. 자, 그러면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강경화 외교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도 임명장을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외교부 뭐 각 장관들이 다 지금 공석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특히 외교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드 문제라든지 뭐 일본과의 문제라든지 어 이게 사 대 강국과의 관계 속에서 빨리 정리를 해 넘어가야 될 사안들이 너무 많거든요.
예. 예.
그래서 특별히 외교장관은 빨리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께서 이걸 자꾸 끌고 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 예. 음.
강경화 후보자가 능력이 모자라거나 도덕적 결함이 있다면 당연히 야당의 입장을 들어서 어, 갈아야죠.
네. 음.
그러나 그런 조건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참 적임자를 뽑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더구나 지금 한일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네.
위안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강경화 후보자는 십몇 년 전부터 그 여성 인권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눈을 뜨고 이 문제에 천착해 왔어요.
네. 예.
그래서 한일 간의 관계에서는 아주 적임자가 이게 아마 대통령께서 그런 걸 알고 뽑으신 것 같아요.
네.
위안부 문제는 다시 우리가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 가장 적임자가 강경화 후보자다 이렇게 판단하고 계셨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늦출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야당이 이걸 협조할 생각이 없다면은 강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알겠습니다. 네. 만약에 그렇게 돼서 김상조 위원장에 의해서 강경화 장관까지 임명을 할 경우에 여야 관계가 급속히 냉각이 될 수 있는데 그걸 감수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십니까?
하, 불행히도 이 상황에서는 여야관계는 그 차후 또 뭐 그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은 어쨌든 뭐 그 이 본의 아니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정 운영을 어떻게 할 수밖에 없, 이, 진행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강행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여야관계는 또 풀 수 있는 또, 이, 또 상황이 있을 거라 봅니다.
네. 예, 예. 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잠깐 저 위안부 문제 언급을 하셨는데요.
예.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니카이 자민당 간사장을 만난 자리에서 한일 위안부 합의는 한국 국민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게 솔직한 현실이다, 이렇게 아주 직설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위안부 합의를 착실하게 이행해야 한다.
네.
사실상 반박성 입장을 오늘 내놨는데요.
네.
그냥 그 거두절미하고 재협상 안 되면 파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제, 이건 사실은 이 그 뭐 구두 약속이거든요.
예.
서면으로 한 게 아니고 법적 책임은 없습니다.
음.
우리가 뭐 저 못하겠다면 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일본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 착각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건 어차피 우리 국민이 절대적으로 안 받아들입니다.
예.
무엇보다도 당사자인 위안부 할머니들이 이건 못 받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동의를 안 하는데 피해자 당사가, 당사자가 피해, 동의를 안 하는데 그게 어떻게 성립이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뭐 정부가 아니라 누구가 하더라도 피해 당한 사람이 주, 주인공인데 그 주인공이 못하겠다는데 어떻게 그걸 받아들이느냐 말입니다.
음. 네.
일본이 착각하고 있는 거라 보는데 이런 태도로서는 이 문제, 위안부 문제는 안 풀린다고 봐야죠.
네. 예.
당연히 일본이 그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는 폐기 선언하고 나와야 합니다.
음. 아, 그렇게요. 자, 그러면 그 이후 수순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를 들어서 재단이 지금 설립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는 내정 문제니까 재단 해체 이런 그 먼저 이런 조치부터 취할 수도 있는 겁니까?
어, 재단은 자연스럽게 이제 그 정리를 해야 한다고 봐요.
예.
외교부 입장에서는 정리를 하는 수순으로 들어갈 거라 생각하고, 물론 지금 서둘러서 정리할 상황은 아니고 일본과의 관계가 정리가 되는 걸 보고 정리를 해도 되는데, 먼저 이 그 화해치유재단인가 그거는 정리를 하는 게 맞죠.
예. 음흠. 예. 음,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조금 전에 강경화 후보자가 위안부 문제를 푸는데 최적임자라고 평가를 하셨는데 어떤 점 때문에 그렇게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아, 이 우리 강경화 후보자는 사실은 그 국회 의장 비서관으로 있으면서 어, 이 위안부 문제를 십몇 년 전에 이미 봤어요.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걸 인식을 하고 유엔 가서도 여성 인권 문제를 전착을 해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분 주 전공이 어떻게 보면 위안부 문제와 연관된 여성 인권 문제예요.
음,
유엔에서도 그 사무총장 밑에 사무차장을 하면서 주로 그 여성 인권 관계로 이 국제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딱 책임자죠.
예. 네.
적어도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는.
음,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걸 감안해서 대통령께서 외교부 장관으로 뽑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이 강경화 후보자는 위안부 문제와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갖고 있었어요.
예. 음, 그런 점에서 전문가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거군요.
전문가죠.
예.
아주 적임자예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박근혜 정권에서 이 한일 위안부 합의를 급작스레 꺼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이게 미국의 그 압박과 종용 때문에 그 합의를 끌어낸 것이다 이런 분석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분석이 사실이라면 이게 강경화 장관 후보자 개인의 역량이나 우리 정부의 의지만 가지고 과연 되겠느냐라고 하는 또 이런 뭔가 의문이 들 수도 있거든요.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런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아무리 미국이 동용한다 하더라도 제대로 안 된 협정이라면 안 해야죠.
예. 네.
근데 미국인, 미국 입장에서는 아마 동북아 정세 등등 중국과의 관계 등등을 생각해서 한국과 일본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좋겠다. 따라서 위안부 문제는 풀려야 한다. 이런 입장에서 봤는데 이것도 서두른 감이 있죠.
예. 음.
더군다나 한국 정부가 정말 졸속 처리를 했고 그리고 위안부 문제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네. 예, 예.
그것은 미국이 중간에 조정을 했다 하지만은 조정 결과는 잘못된 거고, 그리고 이 서로 조정하는 입장에 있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도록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음. 네. 음. 예.
한국 정부가, 박근혜 정부가 대단히 잘못한 협정이었다 봐야죠.
알겠습니다. 뭐 같은 듯 다른 문제인데요. 이 방한했던 니카이 도시히로 자민당 간사장 특사 자격으로 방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한국에 와서 무슨 관계를 쓰는 사람들을 이런 언급을 해서 박멸을 해야 된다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들어왔죠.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까?
그 양반이 그, 뭐, 외교 특사로 왔다는데, 아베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이, 그, 우리 한국 문제는 갖고 있는 입장이 대단히, 어, 뭐, 초보수적인 입장을 갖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예, 예, 예.
그걸 일부러 한국에서 협상을 한다고 해서 이런 자세를 취하는지 모르지만은, 외교적으로는 저는 볼 때 낮은 수준 아닌가, 개인적으로.
네.
그런 생각을 해요.
저급한 수준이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일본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한일 관계에 더 안 좋은 기름만 붓는 뭐 그런 역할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불만 더 크게 붙이는 결과만 하는 거죠.
예, 예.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일본을 위해서는 안 좋고 우리 국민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이야기죠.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설훈 의원이었고요. 네, 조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을 임명했습니다. 이 국회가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하지 않자 임명장을 준 건데요. 자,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협치의 실종이라면서 강력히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청와대와 야당의 관계 그리고 여와 야의 관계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자, 자유한국당의 정용기 원내 수석 대변인 연결해서 입장 들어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어, 일단 뭐 저희가 뭐 상당히 뭐 좀 격앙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음, 긴급 의원총회를 소집해서 이게 뭐 지도부 몇 사람만의 어떤 뜻으로 대응 방향을 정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요.
예, 예. 네. 아, 예. 예, 예.
의원들의 총의를 모아서 당론화하는 이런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의총에서 자세한 것들은 정해지겠습니다만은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협치할 의사가 전혀 없으신 걸로 받아들이고요.
예, 예. 음.
어제 시정연설하러 오셔서 사실은 추경 말씀만 하시고 인사 참사에 대해서는 전혀 말씀을 안 하실 때부터 뭔가 불길하게 느끼긴 했습니다.
네.
그냥 인사 문제는 미루 수년시켜서라도 계속 할 것인가.
음. 네.
뭐 만약 그렇게 된다면 뭐 이제 여당이나 다른 야당에 좀 양해를 구해야 되겠죠. 근데 뭐 그게 아니고 보이콧을 하게 된다면 뭐 그 나름대로 또 아무튼 내일 저희가 의총에서 의원들 의견을 좀 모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좀 내일 의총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이 청와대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금쪽 같은 시간을 계속 허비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고충을 토로를 했고요. 그다음에 흠결보다 정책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김상조 위원장은 검증을 통과했다고 본다. 또 이렇게 스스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런 청와대 입장은 잘못된 것입니까?
일단 그 윤영찬 수석이 얘기를 하기를 공정한 경제민주주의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금쪽 같은 시간을 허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공정한 경제민주주의 질서를 만들려면 그 공정거래위원장 자신이 공정한 삶을 살아오고 공정한 어떤 어, 처신을 해왔는지에 대한 검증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근데 그 검증 과정에서 흠결이 드러났는데 흠결이 한두 가지도 아니고 대통령이 제시한 원칙에 서너 가지가 해당이 됐고 그 질이 아주 좋지가 않습니다.
예. 음. 네. 음흠.
그 부인이 토익 시험 점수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럼 물론 내일 의원총회를 거쳐봐야 알겠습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청문회 보이콧도 불사할 수 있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맞습니까, 의원님?
네, 오늘 그 발표 이후에 긴급 뭐 이렇게 원내 지도부 원내대책 회의를 가, 가졌습니다.
네.
그 자리에서는 어, 정말 그런 음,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이러려면 청문회를 왜 하는가?
예. 예, 예.
청문회를 해서 대통령 스스로 제시한 원칙이 한 가지도 아니고 더 서너 가지씩 그 해당된다고 하는 게 확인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임명할 것이라면 우리가 들러리 청문회에 나설 필요가 없지 않느냐.
예. 음흠. 예.
이런 얘기들이 줄을 이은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내일 의원총회를 통해서 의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어, 남은 인사청문회 일정을 전체 보이콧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부분들은 정하기로 했습니다.
네네. 음흠. 예, 예. 근데 당장 내일 세 명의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열리도록 지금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그래서 청문회 시작 전에 시작 전에 의총을 개최를 합니다.
예. 음, 그래, 이른 아침에 그러면 의총이 열리는 거겠네요.
합니다만은 뭐, 아주 이른 아침은 아닙니다. 근데 아무튼 청문회가 열 시니까 그 이전에 하고자 이렇게 하고요.
예.
그런데 아무튼 그 청문회 일정을 조금 뭐 변조 부인 부인이 직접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음. 예.
변조를 했는데 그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토익 점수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공립학교의 영어 강사로 채용이 계속해서 되는데 이거는 분명히 범죄 행위이고 저희 당은 이 부분을 수사 의뢰 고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흠. 예. 음.
이런 분이 경제검찰로서 공정한 경제민주주의 질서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청와대의 판단이 잘못됐다고 보는 거고요. 솔직하게 차라리 얘기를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코드가 맞기 때문에 하는 거다라고 시민사회에서 임명을 독촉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좀 문제가 드러나면 이런저런 사람이나 이런저런 단체를 내세워서 지지 성명 발표하게 하는 신종 인사청문회 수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전부 다 코드에 맞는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뭐 코드에 맞는 인사를 할 필요도 있다고도 생각이 되지만 본인이 제시한 원칙에 맞는 사람으로 코드에 맞게 하든가요.
음. 음.
그리고 대통령께서 분명히 인사와 관련해서 대탕평 인사하겠다고 하셨거든요.
예.
그러면 이 말씀이나 안 하신 분 모르는데 말씀은 정말로 정말로 바르고 깨끗하고 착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 내용을 보면 그게 아닌 점이 저희 야당으로서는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잠깐 말씀하시면 예.
붙이겠다는 뜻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만은 어제 이제 연설 끝나시고 저희 당 의석 쪽으로 오셔서 저희 당의 뭐 다선 중진 지도부 의원들하고 악수도 하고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좀 일말의 기대도 가졌습니다.
예. 음. 예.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오후 늦은 시간에 기습적으로 발표를 하니까 이게 상대가 사실은 이제 웃으면서 이렇게 뺨을 때리는 그걸 그냥 맞은 그런 기분입니다, 사실은.
음. 그 지금 보도에 따르면 어, 전병헌 청와대 정무수석이 사전에 양해를 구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기습적으로 발표가 된 겁니까? 아니면 사전에 전병헌 정무수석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으셨습니까?
어, 뭐 제가 정우택 원내대표한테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마는, 어, 전병헌 수석이 전화를 한 건 사실이지만, 음, 오늘 몇 시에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를 어, 이렇게 발표한다 이런 얘기는 전혀 없었다는 것이고요.
네. 네. 네.
에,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어, 뭐 그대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정도의 워딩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김상조 위원장 임명 후에 정우택 원내대표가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런 식이라면 청문회도 필요 없고 언론 검증도 무의미하다. 이렇게 이제.